뚝딱이형의 장바구니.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파는 소고기 중에 제일 싼 아롱사태를 사왔어. 시작!
근데 아롱사태는 솔직히 고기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지 않나요?
그게 무슨 상관이니? 맛있기만 하면 되지. 먼저 아롱사태에 있는 약간의 근막을 걷어준 다음 끓는 물에 아롱사태, 대파, 양파, 마늘, 통후추, 국간장을 넣고 한 시간 반 동안 푹 삶아줄 거야. 한 시간 반 뒤 아롱사태는 건져주고 전골 냄비에 스팸과 콩킹 소세지를 썰어서 넣어줘.
부대찌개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이 콩킹 소세지만 있으면 된답니다.
그리고 양파, 대파, 새송이버섯, 베이컨, 김치, 청양고추, 팽이버섯 등 좋아하는 부대찌개 재료들을 넣어주면 된단다.
좋아하는 재료가 아니라 냉장고에 애매하게 남는 재료들이겠지.
마지막으로 얇게 썬 아롱사태와 육수를 체에 한번 걸러서 넣어준 다음 고춧가루, 다진 마늘, 국간장, 다시다로 양념을 해주면 부대찌개 끝이지만 취향에 따라서 baked beans나 치즈를 넣어 먹어도 맛있단다.
라면 사리가 빠진 부대찌개는 용서할 수 없어요.
어쩔 건데? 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다음은 아롱사태 수육을 할 거야. 팬에 부추를 깔아주고 그 위에 알배추, 얇게 썬 아롱사태, 팽이버섯, 아롱사태 육수를 넣고 끓여줘. 이제 무조건 같이 찍어 먹어야 되는 소스 알려줄게. 대파, 청양고추, 양조간장, 미림, 식초, 아롱사태 육수, 다진 마늘을 넣고 취향에 따라 유자청을 넣어주면 쉽게 만들 수 있단다. 아롱사태 수육도 끝. 다음은 매운 아롱사태찜을 만들 거야. 한입 크기로 자른 아롱사태를 끓는 물에 십 분간 데쳐준 다음 건져줘. 이제 물, 월계수잎, 소주와 함께 한 시간 동안 끓여줄 거야. 한 시간 뒤 월계수잎은 건져내고 감자, 물, 고춧가루, 진간장, 다진 마늘, 설탕, 순후추, 미원을 넣어서 양념을 해준 다음
필요할 때만 쓰이고 버려지는 월계수잎이 꼭 잼민이 신세 같구나.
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되니? 떡, 새송이버섯, 대파, 청양고추, 참깨, 참기름을 넣고 섞어주기만 하면 매운 아롱사태찜까지 끝! 뚝딱!